현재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음악적, 재계적으로 눈부신 성공을 거두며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다. 최근 그녀의 월수입 정보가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다. 최근 폭로된 바에 따르면 전유진의 월수입은 약 팔억 원에 달하는데 이는 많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수치이다. 한편 그녀의 행사 출연료도 이천팔백만 원에 달했다. 전유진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다. 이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뛰어난 재능의 결과이다. 전유진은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부동산, 주식, 기업 등 다양한 투자를 통해 효과적인 자산관리 능력도 입증하고 있다. 이는 개인 재정관리에 있어서 그녀의 세심한 준비와 현명한 결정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성공에는 가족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들은 영적인 격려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자산관리를 지원해 줍니다. 전유진의 부모님과 할머니는 어릴 때부터 저축과 투자의 가치를 가르쳐 주셨다. 이러한 지원은 그녀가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고 경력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있어 견고한 기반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유진은 성공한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다. 그녀는 정기적으로 자선활동에 참여하여 어려운 사람들을 지원합니다. 그녀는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 건축, 아동교육 지원, 암 환자 돕기 등 많은 자선 사업을 수행해왔습니다. 이번 기부는 대중의 눈에 그녀의 이미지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전유진의 소득과 재산이 공개되자 대중과 언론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성공에 대해 그녀의 재능뿐만 아니라 뛰어난 자산관리 능력 때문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전유진 씨의 성공은 끊임없는 노력과 가족의 지지, 그리고 자산을 활용하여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능력의 결과입니다. 유명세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여전히 자신의 인격과 겸손을 유지하고 있다. 그녀의 가족은 그녀의 개인 생활과 직업 생활에서 안정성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유진은 성공이 재능뿐만 아니라 현명한 재무관리와 사회적 책임에도 달려있음을 증명한다. 현재 탄탄한 기반을 바탕으로 전유진은 음악뿐 아니라 연기, 사업, 자선사업 등 다방면에서 성공을 이어갈 수 있다. 가족의 지원과 효과적인 자산관리는 그녀가 성공을 유지하고 사회에 계속 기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 씨는 개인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대한 긍정적인 기여 측면에서도 젊은 세대에게 이상적인 롤 모델입니다.